안녕하세요. 사랑하는 성도님, 영혼의 샘물 은혜의 자리오심을 축복합니다. 구원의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우리와 함께 하시는 주님을 찬양합니다. 기도합시다. 주님의 그 사랑과 은혜에 감사와 영광을 돌립니다. 오늘도 주님의 말씀을 기다리며 또 말씀 앞에 서는 저희들의 심령을 말씀으로 새롭게 하여 주옵소서. 성령님, 저희 마음의 눈을 열어주시고 귀를 열어주셔서 주님의 진리의 말씀을 잘 깨닫게 하여 주시고 주시는 말씀 온 마음을 다해 순종하며 우리의 삶이 말씀 위에 든든히 세워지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오늘 말씀은 누가복음 사 장 십사 절에서 삼십 절입니다. 예수께서 성령의 능력으로 갈릴리에 돌아가시니 그 소문이 사방에 퍼졌고 친히 그 여러 회당에서 가르치심에 뭇사람에게 칭송을 받으시더라. 예수께서 그 자라나신 곳 나사렛에 이르사 안식일에 늘 하시던 대로 회당에 들어가사 성경을 읽으려고 서심에 선지자 이사야의 글을 드리거늘 책을 펴서 이렇게 기록된 데를 찾으시니 곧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셨으니 이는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고 내게 기름을 부으시고 나를 보내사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눈먼 자에게 다시 보게 함을 전파하며 눌린 자를 자유롭게 하고 주의 은혜의 해를 전파하게 하려 하심이라 하였더라. 책을 덮어 그 맡은 자에게 주시고 앉으시니 회당에 있는 자들이 다 주목하여 보더라. 이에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시되 이 글이 오늘 너희 귀에 응하였느니라 하시니 그들이 다 그를 증언하고 그 입으로 나오는 바 은혜로운 말을 놀랍게 여겨 이르되 이 사람이 요셉의 아들이 아니냐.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반드시 의사야 너 자신을 고치라 하는 속담을 인용하여 내게 말하기를 우리가 들은 바 가버나움에서 행한 일을 네 고향 여기서도 행하라 하리라. 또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선지자가 고향에서는 환영을 받는 자가 없느니라. 내가 참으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엘리야 시대에 하늘이 삼 년 육 개월간 닫히어 온 땅에 큰 흉년이 들었을 때에 이스라엘에 많은 과부가 있었으되 엘리야가 그 중 한 사람에게도 보내심을 받지 않고 오직 시돈 땅에 있는 사렙다의 한 과부에게 뿐이었으며 또 선지자 엘리사 때에 이스라엘에 많은 나병 환자가 있었으되 그 중에 한 사람도 깨끗함을 얻지 못하고 오직 수리아 사람 나아만뿐이었느니라. 회당에 있는 자들이 이것을 듣고 다 크게 화가 나서 일어나 동네 밖으로 내쫓아 쫓아내어 그 동네가 건설된 산 낭떠러지까지 끌고 가서 밀쳐 떨어뜨리고자 하되 예수께서 그들 가운데로 지나서 가시니라. 아멘.
자, 이제 예수님께서는 어, 삼 장 이십일 절에 보면 세례를 받으시죠. 어, 세례를 받으실 때 어, 하늘이 열리고 또 성령이 비둘기 같이 임하는 놀라운 그런 일이 어, 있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누가는 잠깐 예수 그리스도의 어, 그 족보를 소개하고 나서 이제 예수님이 시험 받으신 그러한 이야기를 전해줍니다. 어, 마태복음과 이 누가복음이 똑같이 이 시험 받은 내용을 전해주지만 조금씩의 차이는 있어요. 네, 어쨌든 이렇게 예수님은 세례 받으셨고 또 성령의 임하심을 가운데 이제 세례 받으심은 하나님의 아들 되심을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놀라운 복음 사역의 시작을 알리는 것이죠. 자, 이 시작 전에 예수님은 성령의 이끌리심을 받아 광야에서 시험을 받으셨고 이제 이 시험을 이기신 예수님이 오늘 십사 절 처음 사역을 하십니다. 바로 예수님의 성령의 능력으로 갈릴리로 가셨어요. 그러니 사방에 예수님에 관한 소문이 널리 퍼지게 되었습니다. 이 성령의 능력은 예수님이 세례받으실 때도 나타났고 또 사십 일간 광야에서 금식하시고 또 사탄에게 시험을 받으시고 또 그것을 이기신 그러한 놀라운 사건 후에 이처럼 성령의 능력으로 예수님이 갈릴리에서 이제 사역을 시작하신 겁니다. 그러니 예수님의 이 소문이 사방에 퍼진 거죠. 특별히 예수님께서는 이 회당에서 가르치시는 일을 하셨는데 십오 절에 보니까 뭇사람에게 칭송을 받으시더라. 자, 예수님의 활동의 주 무대는 갈릴리입니다. 그리고 갈릴리에서도 가버나움 지역이 바로 주 활동 무대였어요. 예수님의 고향은 나사렛이죠. 이죠. 그런데 예수님께서 이렇게 갈릴리에서 활동하시던 예수님께서 이제 나사렛으로 오신 겁니다. 십육 절에요. 예수께서 그 자라나신 곳 나사렛에 이르사. 이 당시 나사렛은 아주 작은 마을이었습니다. 나사렛은 아주 작은 마을이고요. 어, 보통 학자들이 한 뭐 가구가 한 이십오 가구 내외에 있을 정도. 어, 그리고 이것은 이제 고고학적 발굴이나 뭐 어떤 그 당시의 사료를 통해서인데요. 그리고 인구 자체는 뭐 스무 가구가 좀 넘을 정도니까 인구도 한 백오십 명 내외 정도, 뭐 많이 잡아야 이백 명 어, 이내인 그러한 아주 조그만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일반적으로 느끼는 이제 예수님의 아버지 요셉이 목수였다. 그러나 실제로 이 나사렛에서 목수의 일만으로는 생계를 유지할 수가 없죠. 이렇게 작은 마을이니까. 그래서 이제 예수님 어, 당시에 어릴 때 성장하던 이때에 이 나사렛에서 가까운 이제 지보리라고 하는 곳이 있는데 이곳은 갈릴리의 행정수도였어요. 이곳에서는 어, 요즘으로 치면 아주 재개발 사업처럼 이제 어, 지역 개발 사업이 막 진행되고 있었고, 따라서 어, 이곳에서는 그러한 일에 많은 사람들이 가서 노동을 해야 됐죠. 바로 그 가운데 어, 요셉도 있지 않았을까. 그래서 요셉의 직업이 목수라기보다는 석공이다. 그 당시에 이제 주로 많이 하던 그러한 일들이 석공, 그 돌을 다루는 그런 일이었으니까 뭐 이러한 어, 이야기도 이제 우리가 들어볼 수 있어요. 자, 이렇게 예수님께서 나사렛에서 오셔서 늘 하시던 대로, 그러니까 예수님께서는 어, 어느 지역에 가셔서 이렇게 안식일에 회당에서 가르치시는 겁니다. 어, 이 회당에서 가르치시는 것은 사실은 어, 사도 바울이 예수님의 모습을 본받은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예수님이 회당에 들어가셔서 성경을 읽으려고 서셨습니다. 나사렛의 회당이죠. 그리고서 두루마리 성경을 가져다 주자 예수님께서는 그것을 펴서 읽으십니다. 예수님이 펴서 어디를 찾으셨어요? 바로 이사야서 육십일 장을 찾으셨어요. 아, 물론 어, 지금처럼 몇 장 몇 절 이렇게 되어 있지는 않았어요. 그냥 쭉 어, 한 책으로 쭉 기록되어 있었던 것인데 이 부분을 찾은 거죠. 자, 이 부분의 내용이 바로 십팔 절, 어, 십구 절입니다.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셨으니 이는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고 내게 기름을 부으시고 나를 보내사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눈먼 자에게 다시 보게 함을 전파하며 눌린 자를 자유롭게 하고 주의 은혜의 해를 전파하게 하려 하심이라. 자, 이 말씀을 예수님이 읽으셨어요. 이제 이 두루마리를 덮었고 그리고 이 두루마리를 관리하는 사람에게 다시 건네주죠. 그리고 예수님이 앉으셔서 회당에 있는 자들을 다 주목하여 보십니다. 그리고 말씀하시죠. 이십일 절, 이 글이 오늘 너희 귀에 응하였느니라. 이 글이 오늘 너희 귀에 응하였느니라. 이 말씀이 오늘 너희에게 그대로 성취되었다 라고 선언하신 거예요. 자, 이것은 어, 그 당시 회당 예배에 있어서 설교 시간에 해당이 됩니다. 자, 그 당시 이제 회당에서 예배를 드리면 보통 이제 모이면, 어, 쉐마를 읽고 그 다음에 기도가 있고요. 이 굉장히 긴 기도문이 있어요. 아, 이, 어, 기도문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말씀을 봉독합니다. 어, 두 가지로 나누는데 하나는 모세오경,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 민수기, 신명기, 모세오경을 보통 일곱 사람이 나와서 이제 돌아가면서 읽, 읽는 말씀의 시간이 있고 그 다음에 선지서를 읽는 시간이 있어요. 예수님은 바로 이 시간에 나오신 거죠. 선지서를 읽으십니다.
자, 이렇게 말씀을 읽은 후에는 그 말씀을 해석하거나 설교를 할 수 있어요. 설명할 수 있어요. 바로 예수님이 이 시간에 이 설명하는 것이죠. 바로 이것이 현대 교회에서는 설교 시간이 되는 건데요. 자, 이렇게 예수님께서 이사야서 육십일 장의 말씀을 읽으시고 이 글이 오늘 너희 귀에 응하였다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자, 이사야서 육십일 장 예수님 읽으신 이 말씀은 뭡니까? 그것은 바로 희년에 관한 말씀이에요. 주의 은혜의 해를 전파하게 하려. 은혜의 해, Jubilee. 우리 교회에서도 오십 년 기념으로 Jubilee 은혜의 해를 기념한 적이 있죠. 바로 이렇게 은혜의 해를 전파하려 합니다. 자, 희년이 되면 어떻게 하느냐? 희년은 이제 매 칠 년은 안식년이죠. 칠 년이, 칠 년이 일곱 번, 안식년이 일곱 번, 칠칠이 사십구, 그 다음에가 오십 년째, 오십 년이 바로 희년입니다. 자, 희년이 되면은 모든 것들은 다 원위치. 어, 어디서 뭘 이렇게 빌려왔다 다 돌려줘야 돼요. 노예로 있었지만 다시 회복시켜 줘야 돼요. 땅은 이 기간 동안에 경작을 하지 않고 쉬는 겁니다. 진짜 안식이 들어가는 거예요. 빚진 거 다 탕감해 주는 것이죠. 자, 이처럼 희년은 회복의 해예요. 구원의 해가 되는 것이에요. 모든 것들이 제 자리를 찾아가는 그러한, 어, 해가 되는 것이죠. 자, 이것은 동시에 이러한 것을 뭐예요? 이러한 거를 전파한다는 것이에요. 이런 거를 전파하는 메시아에 관한 그러한 예언의 말씀인 것이죠. 바로 이처럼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고 어떤 복음? 포로된 자에게 자유, 눈먼 자에게 다시 보게 함, 눌린 자를 자유롭게 함. 바로 이것이 메시아가 와서 할 일에 대한 그러한 예언의 말씀인 거죠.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바로 이것이 가난한 자에게 복된 소식을 전하는 거다라고 말씀하셔요. 그래서 가난한 자에게, 눌린 자에게, 눈먼 자에게 놀라운 자유와 해방과 구원과 회복의 은혜가 이루어지는 이것을 외치고 선포하고 이루는 메시아의 예언. 자, 그런데 예수님 뭐라고 하셔요? 이 글이 오늘 너희 귀에 응하였다. 너희의 앞에서 이루어졌다. 다시 말하면 예수님 자신이 곧 메시아이심을 말씀하시는 거예요. 예수님이 곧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동시에 이것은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사명 선언과도 같아요. 예수님의 사명에 대한 예언의 말씀이었던 것이죠. 왜냐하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희년의 성취가 일어나는 것이기 때문이죠. 따라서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심으로 내가 메시아다, 하나님의 구원의 복음이 선포되었다라고 라고 말씀하시는 것과 같은 것이죠. 이사야서의 예언은 예수님에게서 성취되었습니다. 바로 복음의 그 은혜와 능력이 선포된 것이죠. 자, 예수님의 이 말씀을 듣고 모든 사람이 다 놀랍게 여기요, 여기면서 예수님을 어, 볼 때, 아니 요셉의 아들이었는데 저렇게 놀라운 권위 있는 말씀을 선포한단 말이야. 모든 사람들이 다 놀라면서 그렇게 말했어요. 이 요셉의 아들이 아니냐. 그때 예수님이 또 말씀하시죠. 의사야, 너희가 반드시 의사야, 너 자신을 고치라는 속담을 인용하여 네게 말하기를 우리가 들은 바 가버나움에서 행한 일을 네 고향에서 여기서도 행하라 하리라. 예수님은 갈릴리에 특별히 가버나움 중심으로 사역을 하셨어요. 기적과 치유와 놀라운 능력을 행하시고 말씀을 선포하고 가르치시고 복음을 전하시죠. 그 놀라운 일을 여기서도 행해봐라. 근데 이것은 좋은 의미로 보다는 좀 부정적인 의미로 나사렛 사람들이 예수님께 거기서 해봤다고 했다고 우리가 들었는데 여기서도 한번 해보지 그래 라는 그러한 의미로 보통 해석을 해요. 긍정적인 것보다는 좀 부정적인 의미로 그렇게 너희가 할 것이다. 그러니까 이 나사렛 사람들에 대한 예수님의 어, 그러한 에, 어떤 반응 아니면 그런 생각이에요. 또 말씀하시죠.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선지자가 고향에서는 환영을 받는 자가 없느니라. 선지자가 고향에서는 환영을 받는 자가 없네. 예수님은 나사렛에서 오셔서 이렇게 복음을 선포하시지만 환영받지 못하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그러면서 예수님은 엘리야 시대의 사렙다한 과부의 이야기, 또 엘리사 시대의 수리아 사람 나아만에 관한 이야기를 들려줍니다. 이들은 모두 이방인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은혜가 이들에게 임한 사실을 지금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들이 이방인이었지만 그러나 그들은 하나님의 은혜와 구원을 입은 자들이 되었다. 정작 하나님의 백성들은 이 시대에 하나님을 배반하고 떠나고 하나님의 은혜를 저버린 자들이었어요. 그런데 하나님의 은혜가 이들에게 임한 이 놀라운 이야기를 들려주십니다. 그러자 회당에 있는 사람들이 이 말을 듣더니 화가 났어요. 이십팔 절. 하나님의 은혜가 이방인들에게도 주어진다는 것이 이들에게는 있을 수가 없는 일이죠. 그래서 예수님을 높은 곳에서 밀쳐 떨어뜨리려고 죽이려고까지 하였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얼른 그것을 지나서 피하신 그러한 말씀에 이렇게 오늘의 말씀이 끝납니다. 예수님 오심으로 새로운 시대, 복음의 시대, 구원의 시대, 회복의 시대, 은혜의 해가 열렸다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시는 말씀이죠. 자, 오늘 말씀을 이렇게 보면서 우리는 오늘 말씀 가운데서 예수님의 사명 선언과 그 성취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예수님이 누구신가를 우리에게 분명히 보여주시는 것이죠. 왜 예수님이 오셨는가예요? 그것은 하나님의 언약을 이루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구원의 언약을 이루시는 것이죠. 메시아 그리스도 구원자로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을 우리에게 보여주십니다. 자, 이 예수님은 오직 성령의 능력 가운데, 성령의 인도하심 가운데, 성령의 은혜와 함께 이 놀라운 복음의 사역을 행하셨던 것이에요. 그래서 어제 그저께 본문을 통해서 예수님이 이렇게 성령의 놀라운 은혜 가운데 세례를 받으시고 사탄의 시험을 이기시고 이렇게 놀라운 복음을 선포하시는 모습을 우리는 보게 되는 것이죠. 자, 예수님은 희년의 도래가 임하였음을 선포하셨어요. 그렇다면 우리는 정말 희년의 삶을 살고 있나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정말 내 구세주가 되시고 그리스도 안에서 자유와 해방과 회복과 은혜의 기쁨을 누리며 살고 있나요? 여기서 많은 사람들은 예수님의 이 말씀을 듣고 어 깜짝 놀라긴 했어요. 하지만 예수님을 믿고 따르지는 않았습니다. 오히려 나사렛 사람들은 예수님을 배척하였죠. 이것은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아무리 은혜로운 말씀을 듣는다 하더라도, 아무리 예수님 아 참 놀라운 분인다 하더라도 내가 진심으로 예수님을 믿고 따르지 않는 한 우리는 은혜를 입을 수가 없다는 것이죠. 오늘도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그리스도께서 주시는 그 복음의 자유와 생명과 기쁨, 그 은혜를 풍성히 누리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 너무나도 중요해요. 그것은 우리의 마음에 달렸어요. 이미 우리에게 예수님은 오셨고 말씀은 선포되었고 복음은 우리에게 주어졌어요. 우리가 정말 이 복음의 삶을 온전히 살아내는 것, 그것이 우리의 책임인 것이죠. 오늘 하루 사는 동안 우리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 안에서 하나님의 나라 희년의 기쁨을 누리는 그러한 삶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안타깝게도 나사렛 사람들은 편견과 왜곡된 생각으로 인해 그리스도를 영접하지 못했던 것이죠. 우리도 내 생각을 내려놓고 내 왜곡된 내 편견을 내려놓고 오직 말씀 앞에 아멘 아멘 하면서 주님의 은혜로 오늘 하루 승리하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합시다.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의 말씀 우리에게 주셔서 우리가 오직 주님만을 의지하고 신뢰하며 따를 수 있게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를 위한 구세주 메시아 주님 오셔서 우리에게 참 생명과 구원의 길을 열어주신 은혜 감사합니다.
우리가 하루하루 사는 동안 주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이 놀라운 기쁨과 은혜의 해를 누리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자신의 편견과 잘못된 고집과 생각을 내려놓게 하시고 오직 주님만 의지하고 따르는 복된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오늘도 주님 은혜 안에서 우리 삶이 복된 어, 은혜의 해를 누리는 하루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